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가발이 어울리기 어렵죠? 감사합니다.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되게 감동스러워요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저를 비롯해서 이번에 Jekyll & 하이드 서울 공연 2015년도까지 왔죠. 같이 마무리하는 소나 양과 손영은 양이 계십니다. 같이 인사를 나누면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우선 효정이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실 막공인데 막공과 같지 않은 느낌은 뭔지 <laughs> 지방 공연이 또 남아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. 처음 시작부터 지금 끝나는 날까지 이렇게 꽉 찬 객석에서 공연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큰 축복이고 정말 얼마나 이게 놀라운 시간인지 또 새삼 오늘 느끼게 되는데요.
정말 감사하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저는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저희 Jekyll & Hyde 함께 하시는 저희 이은희 PD님과 <laughs> 조정만 PD님이 생각이 나는데요. 항상 배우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분들이 굉장히 마음을 백스테이지에서 많이 졸이세요. 그런 일도 많았었는데 그분들이 정말 수고를 많이 하신 것 같고, 또 저희 함께 해주신 선생님 <laughs> 너무 감사한데요. 김봉환 선생님, 이정 선생님, 김기수 선생님, 조성주 선배님, 태문 선배님, 영환 선배님, 그리고 황만익 선배님, 선동 선배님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왜냐하면은 저희는 항상 이렇게 뒤에서 선배님들, 선생님께서 항상 잘 받쳐주시니까 저희가 또 빛이 나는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왜 이 말을 하는데 눈물이 너무, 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이상하네요, 느낌이. 이렇게 우리 Jekyll & Hyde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, 어떡해? 네, <clears throat> 아유, 한꺼번에 이렇게 훅 이렇게 지나가네요. 너무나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은태 씨는 항상 제가 좀 많이 자신감 없게 공연장에 오면은 누나 최고야, 최고야라고 항상 얘기해줘서 제가 즐겁게 무대에 설 수 있었고, 정은 언니 또 우리 기순 선생님은 제 고민 다 상담해 주시고 <laughs> 제가 가서 많이 찡얼찡얼대고 했거든요. 근데 다 받아주시고, 그리고 우리 김봉환 선생님하고 우리 이정 선생님은 <clears throat> 저희 삼촌이 <laughs> 얼마 전에 암수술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선생님이 막 병원도 알아봐 주시고 이런저런 그런 걸 많이 이렇게 도와주셨는데, 우리 앙상블 동생들도 아플 때마다 항상 누나 최고, 언니 최고, 힘내세요 해주셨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, 무엇보다 우리 또 같이 공연한 리나랑 리사 정말 너무 감사해요. 내가 아플 때 그 무대 대신 서주고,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남은 지방 공연 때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리는 게 그 친구들한테 그리고 여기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배우분들한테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보답인 것 같습니다. 남은 공연도 저희 지방도 계속 하니까요. 정말 끝까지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 뚱뚱하다고 하지 마. 스트레스 받아. 진짜. 나는 얼마나 내가 이 옷을 벗으면 얼마나 섹시하고 이랬나요. 여러분들 감히 상상을 못해요. 네, 저는 이렇게 자신감으로 삽니다. <laughs> 여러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진심으로 엄수 감독님 감사드리고요. 우리 오케스트라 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사랑 부탁드리고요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네. 제가 사실은 처음부터 지킬 앤 하이드라는 역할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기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부족한 저를 계속 믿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고요. 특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매번 저를 응원해 주셨던 여러 팬분 여러분들께 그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 진짜 못하죠? 네, 죄송합니다. 어제 밤새 연습했는데 하나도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될 거고요. 우리 이 서울 공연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 여러분들 덕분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